얼마 전에 오픈 채팅방에서 어느 질문자분이 상각채권과 미상각채권에 대해서 물어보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도 그게 뭔지, 둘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걸 왜 궁금해하는지 몰랐습니다. 이제 알았네요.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부채면허입니다. 저는 개인회생을 세 번째 진행하고 있는 채무자로서 여러가지 경험을 겪다 보니 본의 아니게 여러 정책들과 제도들을 접하고 알게 되었고, 이런 채널을 이용해서 여러분에게도 지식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오픈 채팅방에서 어느 질문자분이 상각채권과 미상각채권에 대해서 물어보신 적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에 관해서 잘 몰랐습니다. 아니, 사실 관련된 사항은 다 겪어서 알고 있었지만 그 용어가 상각채권, 미상각채권이었는지를 몰랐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도 이미 겪고 계셨을 상황입니다. 상각채권은 최초로 돈을 빌려준 금융회사가 채무자에게 돈을 받을 것을 포기하고 다른 회사의 채권을 매각한 것을 말합니다. 미상각채권은 그와 반대로 최초로 돈을 빌려준 금융회사가 채무자에게 돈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기간이 지나도 계속 가지고 있는 채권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나의 채권을 다른 신용정보회사가 저렴한 가격으로 사갔다면 상각채권, 아직 안 팔렸다면 미상각채권입니다. 이미 알고 계신 내용 맞죠? 근데 이게 왜 궁금한 걸까요? 여러분에겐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길래 상각채권과 미상각채권을 구분해야 할까요? 이걸 왜 궁금해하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